105개의 인테리어 소스 공개하겠습니다. 판넬도 있어요. Wall 이렇게 이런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재질도 요건 같이 들어오네요. 이렇게 요거를 복사해서 이렇게 배열한 거예요. 파일 리셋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이렇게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렌더링을 하면 이렇게 재질까지 이렇게 싹 다 불러와집니다. 가까이에서 보셔도 이렇게 정확하게 재질이 들어와 있죠. V-Ray하고 코로나 render 두 개 파일이 있어요. 일단 판넬 한번 불러와 볼게요. 3D 판넬 요거를 드래그해서 OBJ 파일도 있기 때문에 다른 기타 3D 프로그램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맥스 유저들은 당연히 맥스 파일이 있으니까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 첫 파일은 오픈 파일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머지 파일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판넬이 들어옵니다. P perspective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W move 모드에서 Shift 눌러서 이렇게 보면 아구가 딱 맞아요. 이렇게 아구찜이 갑자기 먹고 싶네요. 오, 카피 한 3개 정도 할까요? 이렇게 바닥도 하나 설치할게요. 바닥은 좀 이렇게 설치하고 소스 브라우저에서 재질 하나 아무나 나무 재질 정도 이 다운받았습니다. 여기에 import 하신 다음에 재질 입히고 너무 크니까 UVW에서 파일을 한 3 정도 이렇게 놓고 세팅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V-Ray light 하나 놓을게요. 그냥 하나만 간단하게 테스트용이니까 이 범위에 맞게 W move 모드에서 이렇게 올리고 high quality로 나서 미리 보기. 이제 요 아발론 소파 미리 보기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 코로나가 있고 V-Ray가 있습니다. 여기 미리 보기 파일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재질도 여기 다 들어 있습니다. V-Ray 파일을 갖고 올게요. V-Ray 이번엔 머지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 이렇게 같이 들어와요. 예, 여러분들은 재질이 안 들어올지도 몰라요. 재질이 안 들어오면 저는 이미 세팅이 돼 있어서 한번 쓴 거기 때문에 이미 세팅이 돼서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들은 재질이 안 들어올 테니까 뭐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려요. 요 재질 있는 요 폴더 있죠? 폴더? 예, 폴더 있죠? 예, 여기 컨트롤 C 누르셔서 카피하시고 맥스로 돌아와서 Customize Configure Project Path에서 External Files에서 Add 하신 다음에 여기에 컨트롤 V 해서 예, Use Path 하셔서 OK 누르시면 재질을 쓸 수가 있습니다. 다 방식이 똑같아요. 하나만 더 불러오겠습니다. 요 의자 세트네요. 그죠? 예, 요거 V-Ray Max 드래그해서 merge file W move 모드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plane을 좀 크게 만들어야겠네요. R 스케일을 이용해서 크게. 재질이 들어와졌는지 확인이 안 되네요. 재질이 안 들어와진 것 같아요. 그죠? 미리 보기 파일 보면. 그러면 얘도 이렇게 이게 지금 재질이죠. 요거, 그죠? 요 세 개, 네, 다섯 개. 그래서 여기를 컨트롤 C 누르신 다음에 customize 역시 configure project path external files add 하셔서 컨트롤 V 해서 여기서 찾아가도 되는데 귀찮잖아요. 그냥 카피, 예. Copy paste use path 오케이 누르시고 한번 카오스 빈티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재질까지 싹 들어왔네요. 그죠? 여기 있는 재질, 여기도 의자는 원래 이 색깔인가 봐요. 그죠? 아까 재질 나무밖에 없었죠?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배열의 문제인 거죠. 갖고 와서 이제 회원님들이 어떤 소파를 어디에 배열하고 어떤 테이블을 어디에 어떻게 배열한다. 예, 실내에 이제 건물 하나 뭐 박스로 이렇게 만들고 창문 만들고 해서 두루두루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뭐가 들었는지 쭉 한번 훑어보세요. 105개니까 예, 미리 보기 이렇게 컨트롤 휠 버튼 누르면 좀 크게 보여서 미리 보기가 쉽게 됩니다. 이렇게 찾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잘 활용하세요.